존경하는 김병전 의원님, 이학환 부의장님, 사랑하는 우리 칠십칠만 부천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상일동, 상이동, 상삼동을 지역구로 하고 있는 국민의힘 출신 김건 의원입니다. 저는 오늘 한전이 추진 중인 상동 특고압 전력구 공사와 그에 따른 수직구 위치 변경 문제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시장님께 단도직입적으로 묻겠습니다. 행정의 기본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행정의 기본은 예측 가능성과 정당성에 있다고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 부천시는 지난 삼 년간 이 두 가지 원칙을 스스로 뒤엎었으며 시민과의 신뢰로 스스로 저버렸습니다. 먼저 수직구 위치 변경 과정을 되짚어 보겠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 처음으로 예정된 수직구 위치는 상동 오이구 다시 이 번지 아이스월드 인천 방향이었습니다. 이후 같은 부지 내 중앙 녹지 구간으로 한 차례 이동했고 이천이십삼 년에는 지금의 위치인 상동 육이사 다시 일 번지, 즉 아파트 단지와 밀집한 주거 인근으로 확정되었습니다. 삼 년 동안 무려 세 차례나 위치가 바뀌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부천시는 단 한 번이라도 시민에게 설명한 적이 있습니까? 공청회는 열었습니까? 사전 고지는 있었습니까? 동의 절차는 있었습니까? 이 모든 질문의 대답은 없었습니다입니다. 부천 시민들은 공사 현장에서 철근이 들어오고 땅이 파헤쳐지기 시작한 그 순간 직접 눈으로 보고서야 수직구 위치가 변경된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이게 과연 상식적인 정상적인 행정입니까? 일 번 사진 띄워주세요. 특히 상삼동 주민들은 이천이십일 년부터 수직구 공사에 대한 우려를 수차례 제기해 왔습니다. 당시 부천시는 수직구는 아인스월드 인천 방향에 설치하겠다고 공식 문서와 회신으로 약속하며 주민들을 안심시켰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오 년 현재 그 약속은 어디로 갔습니까? 바로 어제 유월 사일 오전 아홉 시경 상동 수직구 공사 현장에는 주민 동의도 없이 굴착 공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소식을 접한 주민들이 하나 둘 모여 현장을 막았습니다. 시민들은 약속을 지켜달라, 시민과의 협의도 동의도 없는 공사를 멈춰달라, 우리 가족의 자녀와 우리 어머니 아버지의 건강이 걱정된다는 소리를 높여 외쳤습니다. 저는 공사 현장에 긴급히 도착했습니다. 현장에는 이미 상당수의 주민분들이 모여 계셨고 공사 재개를 막기 위해 강하게 항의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 계신 시민들은 모두 고령의 어르신들이었습니다. 수십 년을 그 지역에 살아오신 분들이었고 낯선 중장비와 소리에 갑작스러운 굴착 공사와 불안과 분노를 느끼신 겁니다. 저는 행정을 믿어달라고 간절히 설득드렸고 어르신들께서는 말을 믿고 차분히 해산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주민들이 자리를 뜨신 직후 저는 경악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경찰이 현장에 도착한 것입니다.
만약 제가 십 분 늦게 도착했다면, 아니 어르신들께서 제 말을 조금만 더 의심하고 머물러 계셨다면 경찰과 지역 어르신들 사이에 물리적 충돌이 벌어졌을 수도 있는 매우 위험한 상황이었습니다. 부천시는 역사에 남을 만한 주민과 공권력 간의 충돌 사태가 발생할 뻔했습니다. 이 사태의 본질은 단순한 민원이 아닙니다. 행정의 사전 설명 부족, 절차 무시, 시민 존중 결여, 그 모든 것이 모여 터질 뻔한 위기였습니다. 특히 고령의 시민들까지 행정 불신 속에 거리로 나서게 만들었다는 것, 이것이 바로 지금의 부천시 행정의 민낯입니다. 하지만 돌아온 건 설득이나 대화가 아니었습니다. 공사 관계자가 경찰까지 호출하는 초유의 사태가 일어났습니다. 시장님, 부천시는 이 상황을 정-, 정말 몰랐습니까? 만약 몰랐다면 부천시의 행정감시 체계는 무너진 것입니다. 만약 알고도 묵인했다면 이는 시민 권리에 대한 방조이자 방임입니다. 게다가 이번 수직구는 단순한 굴착공이 아닙니다. 지름 십일 미터, 깊이 삼십 미터에 달하는 이 구조물은 시공 시 소음, 진동, 분진, 점검 및 유지관리 작업 등으로 주변 주민들에게 지속적인 피해를 안깁니다. 서울 청량리, 성동구에서도 이와 가-, 이와 관련한 피해 민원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부천시는 왜 이런 사례를 알면서도 더 민감한 주거지 인근으로 수직구를 옮겼습니까? 어떤 논리로 이 결정을 정당화할 수 있습니까? 이번 사안에 대해 한전은 부지를 부천시로 제안받았다 라고 밝혔습니다. 그런데 부천시는 지금도 위치 변경의 경위를 파악 중이라며 책임을 회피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이 행정은 누구를 위한 것입니까? 시민입니까? 아니면 한전입니까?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부천시의 행정의 일관성 부재는 이번 수직구 사안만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최근 논란되고 있던 데이터센터 건립 문제에서도 같은 문제가 반복되고 있었습니다. 부천시는 데이터센터 건축은 승인해놓고 정작 운영에 필요한 특고압 전력선이 지나갈 도로 굴착 허가는 주민의 반발이 거세지자 내주지 않고 있습니다. 건축 허가와 기반시설 허가가 제각기 따로 놀고 있는 지금의 구조는 오늘 이 자리에서 제가 말씀드리는 수직구 위치 변경과 정확히 같은 문제입니다. 행정의 연속성과 신뢰는 도시의 품격입니다. 시장이 바뀌었다고 시민과 맺은 약속까지 지워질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부천시는 그 연속성을 스스로 끊어버리고 시민과의 신뢰마저 내팽개쳤습니다.
이에 저는 다음과 같이 요구합니다. 첫 번째, 수직구 공사 재개 전 주민들과 다시 협상하시고 설명회와 공청회를 통한 정당한 절차를 밟으십시오. 두 번째, 향후 동일한 사태가 재발하지 않도록 건축, 도로, 전력 관련 인허가와 통합 심의를 할 수 있는 전담 조직과 제도 개선안을 마련하십시오. 존경하는 시장님 그리고 관계 공직자 여러분, 지금 부천시는 시민의 동반자가 아니라 일반 통행식 행정을 강행하는 조직으로 비춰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고 믿습니다. 시민 앞에 정중히 사과하십시오. 책임 있는 자세로 다시 시작하십시오. 이것이 진정한 책임 행정의 출발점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사태의 최종 책임은 결코 어디에도 전가할 수 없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